안녕하세요. 중앙루터교회 최주훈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감상할 그림은 엘 그레코의 1570년 작품인데요. 제목은 소경을 치유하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그림의 배경은 여러분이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한복음 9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 배경입니다. 거기에서 보면 그 성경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사실은 좀 섬뜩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소경을 날 때부터 눈을 보지 못한 시각장애인을 고쳐주는데 중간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 부모도 이 진실을 외면하는 모습들, 그 당시 권력자들 때문에 그 아이에 대한 그 변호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보면서, 아, 참 우리가 사는 세상이 우리가 사는 세상뿐만 아니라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리 다르지는 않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그림을 소개를 하는데 이 작품을 그린 작자인 엘 그레코라고 하는 사람은 이름 자체가 그리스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이름에서 볼 수 있다시피 원래 그리스 출신이기는 하지만 이 사람의 활동 반경은 사실 스페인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16세기 후반, 중후반이니까 종교개혁이 한참 일어난 다음에 또 가톨릭 진영에서는 반종교개혁 운동이 아주 자리를 잡던 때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신학자라든지 사제들 이런 사람들도 반종교개혁 운동에 앞장을 섰지만 그 중에서도 이 엘 그레코라고 하는 이 화가는 예술 분야에서 개신교 진영에 서서 가톨릭을 홍보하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변호하던 사람입니다. 한 가지 그래서 우리가 조금 오해를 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칫 잘못하면 이 엘 그레코의 그림 자체가 반개신교의 적이라고 하는 그냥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분의 작품들을 그냥 멀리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만 그럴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시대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시대적인 정신을 좀 감안을 하고 오늘 그림을 보면서 그 대신에 그 당시에 어떤 사상의 세계들이 이 그림 안에 녹아져 있는지 우리가 잘 감상하면 오히려 더 풍성한 그러한 그림 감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림의 제목이 소경을 치유하는 예수님이라고 했는데요. 종종 그 대가들의 그림들을 보면 똑같은 구도의 그림들을 우리가 똑같은 그림이지만 여러 판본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엘 그레코의 이 그림도 똑같은 판본들이 여러 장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다 하더라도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에요.
각각의 아주 미세한 부분들이 차이가 나는데, 미세한 부분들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또 그만한 이유들과 그만한 강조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그림보다도 오늘은 1570년도에 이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이 일단 좀 감상을 하기 위해서 이 그림을 크게 네 부분으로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편 십자가 모양으로 딱 이렇게 구도를 그려놓으면 왼편, 오른편, 그리고 하단에서 중앙, 그리고 왼편에 시각장애인을 고치는 예수님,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을 좀 해보도록 하죠. 예수님 뒷편에 보면 부모와 바리새인들이 뒤에 보이고요. 예수님의 오른편에 보면 지금 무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면 한 계단쯤 위쪽에 두 사람이 이렇게 뭔가 좀 동떨어진 모습으로 그림이 나오기도 하지요. 해석자에 따라서 이 전체 내용에 나와 있는 등장인물들을 조금씩 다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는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부터 좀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른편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이 오른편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 누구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석자에 따라 다양하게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사람들의 정체에 대한 그 열쇠는 그림의 하단 쪽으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맨 하단에 보면 개 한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묶인 자루, 그리고 작은 물항아리 하나가 보입니다. 일단 그 자루와 물항아리에 대한 의미부터 좀 풀어보면, 자루라고 하는 것은 먹을 것을 넣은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을 뜻하고, 물항아리는 마시는 것을 뜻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계에 필요한 먹고 마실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거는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오른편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맨 앞에서 무리를 막고 있는 사람, 등 쪽으로 무리를 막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 한 명을 딱 제외하고는 모두 다 사실은 바리새인으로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지금 시선이 어디 있는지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선을 잘 보면 이 사람들은 무언가 긴박하고 중요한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의 시선은 지금 어디에 향해 있냐면 앞에 놓인 자루와 물동이에 집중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관심은 먹고 마실 것에 관심 있다, 이런 뜻이죠. 이 손가락도 그쪽을 향해 있죠. 그런데 더 재미난 것은 무엇이냐면 이 <laughs> 자루와 물동이를 가운데 두고 개 한 마리가 그 사람들을 지금 응시하고 있습니다.
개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인간의 가장 좋은 친구요, 또 가족 그런 개념까지도 이야기가 되지만 사실 서양에서 개라고 하는 것은 저주의 동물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저주와 경멸 이런 것을 뜻할 때 이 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 개가 지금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을 다 쳐다본단 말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아, 저 사람들은 <laughs> 개만도 못하다라고 하는 이야기하고 그렇게 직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림에서 지금 사람들이 서 있는 위치를 이제 한번 잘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한 네 덩어리로 이렇게 또는 두 덩어리로 이렇게 모여 있는데요. 위치를 가만 보면 오른편에 모여 있는 사람 그리고 왼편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뒤에 있는 사람들까지 한 군락으로 두 군락으로 본다면 가운데 두 사람이 예외적으로 갑자기 동동 떠 있는 듯한, 어쩌면 이 그림에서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는 두 사람이 보입니다. 무대를 잘 보시면 제가 볼 때는 이 무대를 여러분들이 세 단계로 좀 나누어서 좀 보았으면 좋겠어요. 사람들 대부분은 지금 예수님이 서 있는 그 무대 위에 다 서 있으면 그 평평한 그 무대 위에 서 있는데요. 뭐 자루와 물동이, 그러니까 먹고 마실 것 이런 것도 다 그 자리에 있고요. 근데 예외라고는 두 군데가 있는데, 일단 계단 밑에 개 한 마리가 있고, 그리고 그림 중앙에 잘 보시면 계단 위에 앉아 있는 사람이 한 명 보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계단에 걸쳐 앉은 사람의 얼굴을 어루만지면서 눈을 닦아주고 있는데 옷의 색깔은 청색입니다. 예, 지금 이 세 단계의 위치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가 있는 곳, 예수님이 있는 곳, 그리고 청색의 옷을 입은 사람, 이렇게 세 단계인데요. 이 계단 이 세 단계의 위치는 사실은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계관을 뜻합니다. 우리 보통 성경에서도 그러잖아요. 바울이 뭐 삼층천이라고 하는 말로 당시 세계 사람들이 이야기하던 세계관을 표현을 하는데, 그런 세계관들이 16세기나 뭐 15세기, 16세기, 17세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바티칸에 가보면 라파엘로의 그 방이라고 하는 곳에 굉장히 아름다운 그리고 압도적인 프레스코화가 하나 있어요. 제목이 La Disputa Sacramento라고 하는 그림인데, 성례전에 대한 논의라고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거기에 보면 밑에 땅 위의 사람들이 한 가운데 있는 제단을 놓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위쪽에 비둘기가 있고요. 그 위쪽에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있고 예수님 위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그리고 밑에 땅 위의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구름으로 이렇게 막혀 있는 걸 보면 삼층천으로 되어 있는 그 세계를 우리가 거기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세상을 세 단계로 지금 나누어 놓았는데요. 보통 3층천의 그런 구분을 할 적에는 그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우리는 성도라고 그렇게 가톨릭에서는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땅을 중보하는 역할로 그렇게 성도, 성인들의 그룹들을 등장을 시키곤 합니다. 근데 이 그림은 조금 다른 측면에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어요. 어찌되었던 지금 이 그림에서는 지하의 세계, 다시 말해서 개가 있는 저주와 경멸을 뜻하는 이 개가 존재하는 지하의 세계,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실 것이 있고 또 함께 쟁론하고 있는 지상의 세계, 그 다음에 저 위쪽에 지금 파란 옷을 입은 사람은 다시 조금 더 위쪽으로 가는 건데요. 천상으로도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저주받은 개가 먹고 마실 것에만 그 관심을 두고 있는 사람들을 개가 애처롭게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이 그림에서 정작 사람들이 관심을 두어야 될 것은 저 오른편에 있는 바리새인들 또는 바리새인일지 뭐 종교인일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가난한 사람 또는 소경에게 관심을 두어야 될 텐데 이 사람들의 관심은 전혀 그곳에 없고 먹고 마실 것에만 눈길을 주고 있습니다. 지식인들, 뭐 종교인들, 결국 이 사람들이 그 가난하거나 이 소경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들이 갈 곳은 지옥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지금 엘 그레코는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그림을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색깔 때문에 그런데요. 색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도상법에서 르네상스화에는 색깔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뚜렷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 그림에서 예수님이 청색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요. 르네상스 시대 때 가장 구하기 어려웠던 색깔이 바로 이 청색이었습니다. 이 청색을 보통 울트라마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이제 15세기 말, 그러니까 16세기 초, 15세기 말부터 해서 이제 신대륙을 발견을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 아프가니스탄까지 가게 됩니다. 아프가니스탄에 광산이 있었는데요. 그 광산에서만 나던 청금석이라고 하는 돌이 있습니다. 이 돌에서만 바로 이 청색, 아주 밝은 울트라마린이라고 하는 색깔을 구할 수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울트라마린이 쓰이는 대부분의 종교화에서는 특별히 성모 마리아의 색깔, 그러니까 마리아의 옷을 보면 거의 다 청색이에요.
이런 아주 귀하고 고귀한, 특별히 종교적으로 고귀한 사람을 그릴 적에는 바로 가장 귀한 염료인 이 청색을, 울트라마린을 사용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지금 울트라마린 색깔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 파란색으로 처리된 그 곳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눈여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귀한 그 르네상스 시대 때 아주 귀한 색깔이 있었는데 그게 녹색입니다. 녹색이라고 하는 것도 당시에 매우 구하기 힘든 진귀한 염료였었는데요. 청색은 종교적으로 고귀하고 또 거룩하고 순결한 것을 뜻한다면 녹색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에서, 녹색이라고 하는 것은 뭐 푸르름의 상징이잖아요. 그런데 단순한 푸르름의 상징이 아니고 녹색이 쓰였을 때, 사람에게 쓰였을 적에는요, 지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성적인 사람 또는 높은 그 권좌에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보통 이 녹색을 사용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녹색인데요. 근데 때로는 이 녹색이 쓰일 적에는 부정적인 의미도 쓰일 때가 있다고 그래요. 어떤 경우냐면 너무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방탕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런 너무 가진 것이 많다 보니까 기준 없이 살다 보니까 이제 방탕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뜻할 때도 바로 이 녹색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청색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 차원에서 수준 높은 것을 뜻하고, 녹색은 세속적인 의미에서 귀한 것을 뜻하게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기준에서 오늘 이 그림을 좀 우리가 감상을 해본다면, 예수님은 지금 청색의 옷을 입고 있고요. 그 안쪽에 보면 옅은 붉은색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붉은색 색깔의 의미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뭐 희생, 순교, 열정 또는 성령 뭐 이런 것을 뜻하죠. 그러고 보면 뭐 예수님이 이런 색깔로 등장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귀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볼까요? 그 사람들 색깔도 보면 뭐 붉은색도 있고요, 녹색도 있고 청색도 다 있어요. 다 뒤섞여 있습니다. 좋은 색깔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무슨 뜻이냐면 가만 생각해 보면 이 사람들은 종교적으로는 고결한데 언제나 그들의 관심은, 시선은 지금 먹고 마시는 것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오른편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가장 특이한 사람이 하나 있죠. 지금 막아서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옷을 잘 보시면 예수님과 똑같습니다. 울트라마린의 망토 그리고 속옷 색깔 뭐 할 것 없이 예수님과 똑같아요. 도대체 누구에게 이렇게 해놨을까 하는 게 이 그림을 보는 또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사람은 이 그림을 그린 엘 그레코입니다. 엘 그레코가 바로 자신은 저편에서 바리새인들을 막아서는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웅변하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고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기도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엘 그레코 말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작가들이 이렇게 이 그림 속에다가 간간히 집어넣고 자기의 신앙의 고백으로 해놓는 그림들은 우리가 수없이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간에 있는 두 사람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어요. 청색 옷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청색 옷을 입은 사람은 지금 한 계단 위에 있고요. 그리고 한 사람의 다리는 땅에 위치해 있고 엉덩이는 계단에 걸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청색 옷을 입은 사람이 이 사람의 얼굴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 청색 옷을 입은 사람이 한 계단 위에 있는데 이 사람은 사실 천상의 사람, 즉 가톨릭 신학에서 말하는 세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성자입니다. 죽은 다음에 성인으로 시성된 사람을 뜻하죠. 가톨릭 신학에서 보면 이제 개신교 신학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 교회를 이야기를 할 때 교회는 은총의 보화가 가득한 창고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누구든지 죽으면 기본적으로 천국이든 지옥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이건 뭐 그 성경 뭐 개신교나 그 가톨릭이나 다 똑같은데, 이제 가톨릭의 그 설명 방식을 따르면 천국에 가는 사람들은 의인 그룹이 가고, 그리고 악인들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의인의 그룹에는 분명히 이제 성경에 나와 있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 뭐 예언자든지 선지자 또는 12제자 또 순교자들, 또 거기에 이제 더 덧붙여서 교회에서, 가톨릭 교회에서 시복되고 시성된 복자와 성인들이 바로 천국으로 직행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들은, 그러니까 도저히 가망 없는 사람들은 이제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이 뭐 사람을 죽였다든지 아니면은 또 특별히 이제 교회 파문을 받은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바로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국은 가고 싶어요. 그런데 천국 갈 만한 무언가가 이렇게 다 차지는 않았어요.
그런 사람들이 가야 될 곳이 이제 중세 교회에서는 연옥이라고 하는 중간지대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는 천국 가고도 남을 만한 사람들, 이미 천국으로 직행한 의인들의 그 선한 공로가 교회 안에, 교회 창고에 들어가게 되고 그 창고의 문을 열쇠를 열어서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바로 사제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분의 공로라고 그렇게 가톨릭 신학에서는 이야기를 하고는 있는데요. 어찌되었든 여기에 지금 이 엘그레코의 그림에 나와 있는 저 성인은 한 계단 위에 있는 사람은 바로 여분의 공로를 가진 성인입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지금 청색 옷을 입고 있는 거고요. 거룩하고 고결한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천상 위에서 지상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역할로 지금 여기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사람이 돕고 있는 사람의 그 발을 가만 보면 발은 땅에 속해 있고요. 땅에 디디고 있고, 그리고 무게중심이 쏠린 그 엉덩이는 천상이라고 하는 계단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땅에서 살지만 어떻게 해서든 천국을 가고 싶은 사람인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을 돕는 사람은 바로 이 파란 옷을 입은 성인이 됩니다. 특이한 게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지금 이 앉아있는 계단에 그 걸쳐 앉아 있는 사람의 그 망토 색깔을 보면 노란색입니다. 근데 이 노란색이라고 하는 게 아주 기가 막힌 색깔이에요. 왜냐면 이 노란색은 이전부터 가룟 유다의 색깔로 그렇게 불려왔어요. 그래서 의심의 색깔, 배신의 색깔 이렇게 불려왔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이 중세화에서는 그런 식으로 배신을 뜻합니다. 한 가지 예를 통해서 이 의심의 색깔, 가룟 유다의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역사 속에서도 굉장히 오래되는데요. 한 예를 들자면 독일 역사에서 가장 끔찍한 순간이 아마 1934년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때가 이제 히틀러가 그 정권을 잡게 되면서 유태인들을 아우슈비츠라든지 뭐 이런 곳에 학살, 600만 유태인을 학살하게 되는 그 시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 히틀러가 유태인들을 붙잡아서 다 식별표를 붙이게 돼요. 근데 그 식별표를 붙일 때 별을 하나씩 다 달아줍니다. 그 별을 우리가 보통 유대인의 별, 유태인의 별이라고 하는데 원래 유태인의 별의 색깔은 청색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이야기하고 고귀함, 거룩함을 이야기하는 청색인데 이 당시에 1934년도부터 붙여졌던 유태인의, 히틀러가 붙였던 유태인의 별 색깔이 뭔지 아세요? 노란색입니다. 왜 노란색이냐? 바로 예수를 죽인 근원자들, 범죄자들이다라고 하는 종교적인 그런 식별표를 붙여준 거야. 너희들은 배신자다. 구원자를 죽인 사람들이라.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인 그 색깔이 바로 유태인의 노란 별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라고 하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다른 예수님이라든지 소경, 오른편에 있는 엘 그레코의 모습, 다 여러 군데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겠지만 저한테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은 지금 저 계단에 걸터 앉은 저 사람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저 사람이 지금 입고 있는 그 망토의 색깔이 청색도 있지만 노란색이 굉장히 지배적이죠. 의심의 색깔, 배신의 색깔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보면서 저는 신앙인이라고 하는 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늘을 향해서 기대면서 살기는 하지만 우리가 땅에 발을 디디고 살면서 매번 우리는 그렇게 배신하고 의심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무언가 도움을 구하면서 산다는 거죠. 엘그레코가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이 그림에서 저 사람 말고도 한 가지 더 깊이 한번 돌아봤으면 하는 것은 저 개예요. <laughs> 사실은 그림 하단에 있는 개. 저 개가 저 위에 정말 고결하고 또 지성적이고 무언가 권위 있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있는 저 모습이 혹시 우리를 향한 그 모습이 아닌가 싶어서 굉장히 많이 찔립니다. 제가 그림 명화를 소개를 하면서 종종 그런 말을 해요. 명설교가의 10시간짜리 설교보다도 그림 한 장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의 삶을 바꾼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오늘 이 그림 한 장, 엘 그레코의 이 그림 한 장에서 우리가 딱 한 가지의 메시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개처럼 살 것인지 아니면 천상의 사람으로 살 것인지 말입니다.